사무엘하 22장은 1절에서 알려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 특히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지어 부른 찬송입니다. 양떼를 돌보던 목동 다윗을 불러 기름 부으심으로 이스라엘의 치리자와 메시아로 삼으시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이에 다윗은 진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이후 모든 이스라엘 왕들이 따라야 할 경건한 왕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시고 불러서 이스라엘 가운데 높이신 것을 보면서 우리는 얼핏 생각하기를 다윗은 순탄하고 평안한 날들을 보냈겠거니 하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와 반대로 다윗은 하나님의 특별한 뜻을 이루기 위해 세움받은 자로서 참으로 험악한 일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다윗의 생애는 분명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복된 인생이었지만 동시에 그를 대적하는 원수들에게서 끊임없이 고통당한 생애였습니다. 만일 다윗이 목동으로 평생을 살았다면 오히려 그의 인생은 훨씬 더 순탄하고 편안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기름 부어 메시아로 세우신 것 때문에 다윗은 말할 수 없는 고난과 핍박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마치 생명 보자기에 싼 듯이 지키시기는 하셨지만 사망의 줄이 얽고 불의의 창수가 덮치듯 두려운 일들을 겪었으며 음부의 줄과 사망의 올무가 이르러 살 소망이 끊어진 경우를 여러 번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일개 목동에서 왕으로 비천한 데서 높이신 것도 사실이고 그를 원수들에게서 지키시고 그의 생명을 보호하신 것도 사실이지만 이런 은혜는 원수들로부터 무고한 핍박과 생명의 위협을 겪으면서 수없이 생사의 고비를 넘기면서 경험한 은혜였습니다. 그렇게 환난을 당할 때마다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자기의 힘과 재주를 믿거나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했습니다.
많은 눈물과 통곡으로 그의 고통과 슬픔을 하나님께 아뢰었고, 이제는 내가 더 살 힘도 소망도 없다고 낙심될 때에도 그런 절망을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성전을 향해 부르짖는 다윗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셨고 응답하셨습니다. 다윗이 원수의 손에 빠질 때마다 절망에 빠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은 다윗의 기도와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때문이었습니다. 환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바로 그 믿음의 기도가 그를 지탱하는 힘이 되었고, 그의 기도에 응답하여 다윗을 도우신 하나님의 도움이 그를 모든 위험에서 구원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지나온 과거를 돌아보면서 다윗은 말하기를, 내가 이 모든 역경과 시험과 위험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사무엘하 22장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거의 대부분 동일한 시편 18편은 이 시를 시작할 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그에게 부르짖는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시고 도우셨는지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원수의 위협과 핍박 앞에서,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환난 앞에서 오직 주께 피하여 의지하는 경건한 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들으시고 응답하셨는지에 대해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8절을 보시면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부르짖어 호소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진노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자가 당하는 핍박과 억울함에 대해, 그리고 그를 대적하여 핍박하는 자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진노하셨다는 것입니다. 억울함을 당하는 모든 신자에게 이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하나님 앞에서 옳고 바른 길을 지키려고 할 때 많은 대적이 일어나 나를 치며 핍박하고 해하려 하고, 때로는 그 고통과 슬픔을 이기지 못해 절망하기도 하고, 저들의 흉포한 위협 앞에서 생명의 위기를 직감하고 이제는 정말 죽었구나 하고 더 이상 살 소망을 포기한 때도 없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믿는 자가 당하는 이 모든 억울함에 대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를 핍박하는 자에 대해 분노하며 치를 떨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보다 먼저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가 사랑하여 구별하신 자를 짓밟으며 온갖 악한 마음과 계략과 핍박으로 위협하는 자들에 대해 진노하시며 의로운 통치자와 재판장으로서 저들의 악행에 대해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신자는 자신이 당하는 억울함 때문에 스스로 분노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나의 대적들의 악행에 대해 진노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 것이죠. 그들의 악행에 대해 진노하시고 책임을 물으시고 벌하시는 분이 따로 계신 것입니다. 내가 나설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악한 자에 대해 진노하신다고 해서 나를 억울하게 만든 저 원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처벌하시는가 보자 하는 그런 마음을 품어서도 우리는 안 될 것입니다. 이것은 원수 갚겠다는 마음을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안으로는 더욱 부채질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뿌리 깊은 복수심을 품은 채 다른 사람으로부터 당한 억울함을 풀지 않고 계속해서 원한을 키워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의 경우 자세히 살펴보면 자기는 대단한 억울함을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오히려 그 사람 자신이 가해자인 경우도 많습니다. 믿는 자는 내가 당한 억울함을 반드시 풀어야겠다는 복수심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뢰하는 자는 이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의 윤리를 따라야 하는 것이죠. 신자는 오히려 선으로 악을 갚아 숯불을 원수의 머리에 쌓는 것이 옳은 태도입니다. 사랑과 선으로 오히려 대적들을 악에서 돌이키고 구하려 해야 하는 것이죠. 다윗이 그랬습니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에서, 얼마든지 그를 죽일 수 있는 기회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절호의 기회라고 부추기는 부하들의 독촉을 뿌리치고 다윗은 그의 옷자락만 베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도 다윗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자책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나처럼 부족한 자의 눈에는 다윗의 이런 모습은 모자란 자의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물러터져서야 어찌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겠냐고 혀를 찰 사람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다윗이 남다르게 타고난 어진 성품 때문이었다기보다는 오히려 모진 환난과 핍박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윗을 연단하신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런 극단적인 상황에 처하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서도 믿음을 따라 바른 길을 걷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게 하시는 연단을 받게 하셨습니다. 보통 사람으로서는 흉내내는 것은 고사하고 이해하기조차 어려운 다윗의 이런 모습은 사실 하나님께서 그를 연단하여 이루신 결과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환난과 많은 억울한 일을 통해 다윗을 이처럼 경건한 모습으로 빚어가신 것입니다. 생명의 위협 앞에서도, 그 생명의 위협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기회 앞에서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기회라고 여길 만한 때에도 오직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양심을 살피고 하나님의 법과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했는데, 그것은 많은 역경을 겪게 하시면서 다윗을 연단하신 결과였습니다. 다윗의 이런 아름다운 모습은 그를 죽이려는 사울까지 감동하게 만들어서 다윗으로부터 그 사건의 전말을 전해 듣고서 통곡하며 뉘우치게 했습니다. 물론 사울이 뉘우쳤다고 해서 다윗이 사울을 믿고 의지한 것은 아닙니다. 다윗은 사람의 연약함을 잘 알고 있었기에 비록 사울의 당시 뉘우침이 거짓이 아니었다 해도 인간을 신뢰하고 의지하기보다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의 인도를 따랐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그 길 그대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따랐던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경건한 자가 당하는 억울함에 대해서, 대적의 불의한 횡포에 대해서 얼마만큼 진노하실까요? 다시 한번 8절을 보시면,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우리가 딛고 사는 땅, 세계 자체가 뒤흔들리고 산처럼 높은 권세의 뿌리가 요동할 정도로 노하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당하는 불의에 대해 이같이 진노하신다면 구태여 내가 나서서 여기에다가 무얼 더 보태서 분노할 것이 있겠습니까? 그들의 악행에 대해 이보다 더 무거운 형벌이 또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 진노의 격렬함과 맹렬함을 구절은 또 이렇게 추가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을지라도, 아니 눈이 어두운 우리는 보지 못할지라도 나는 매일 이렇게 짓밟히고 슬프게 살아가며 아무도 내 사정을 알아주지 않는 가운데 끝내 묻혀버리고 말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의지하여 살고자 하는 경건한 자가 당하는 억울함에 대해, 그리고 믿는 자를 짓밟고 핍박하는 악한 자의 죄악에 대해 이렇게 진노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셨다는 말은 하늘의 신령한 영역에서부터 땅의 역사에 개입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계신 영역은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며 초월적인 영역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곳은 어떤 피조물도 접근할 수 없는 신비에 가려진 영역이라는 것이죠. 출애굽기 24장에서 모세와 아론과 장로들을 산으로 오르게 하시고 나중에 영광 중에 나타나신 하나님을 뵙게 되었는데, 그때의 모습을 가리켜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라고 표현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비록 이 땅의 역사에 개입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초월한 하늘 영역에 계신 분이라는 사실, 여전히 사람이 접근하거나 파악할 수 없는 영역에 계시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발 아래에 흑암이 있어서 사람의 접근을 허용하지 않으시며 누구도 꿰뚫어 파악할 수 없는 분으로서 사람의 이해를 초월하여 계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사실을 표현을 달리하여 다시 한번 말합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심이요. 생물에게는 각각 거주 영역이 있어서 그곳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땅에서 살아가도록 지음받은 인간에게 물이나 하늘은 다같이 접근하기 어렵거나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닿을 수 없는 영역이라고 해서 하늘 공간은 이 땅의 세계를 초월하는 신령한 영역을 가리키는 것으로 사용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날개 위에 나타나셨다는 말은 인간이 접근할 수 없는 하늘 공간을 새는 날개로 나름으로써 공간적인 제약에서 벗어나는 일을 빌려서 하나님께서 신령한 하늘 영역에서부터 이 땅에 개입하시는 것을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늘의 신령한 영적 존재로서 하나님의 뜻을 시행하는 그룹과 영들을 통해 이 땅의 일에 개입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12절을 보시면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셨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신령한 하늘로부터 강림하여 이 땅의 역사에 개입하시면서도 그는 여전히 흑암에 쌓인 것처럼 사람의 접근이나 이해를 허용하지 않는 초월자시라는 것입니다. 10절에서는 그의 발 아래가 흑암이라고 하며 하나님이 계신 영역이 초월적 영역이라고 말했고, 12절에서는 하나님 자신이 땅과 인생 등 모든 피조물을 초월하여 계시는 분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역사에 개입하여 자기를 나타내 알리시면서도 동시에 자기를 어둠으로 가리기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시는 것을 보고 경험하는 그 순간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해를 초월해 계시는 분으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알리지 않으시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다 경험해 아는 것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의 영광을 우리에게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내신다면 사람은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보고서는 살 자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이사야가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을 뵙고 화로다, 나여 망하였도다 라고 말한 것은 이런 심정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이 땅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두렵고 영광스러운 모습에 대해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13절입니다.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역사에 개입하심으로써 초래되는 놀라운 결과를 자연현상을 빌려 표현한 겁니다.
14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하늘의 신령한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마치 우레소리와 같이 두려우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발하심이 마치 우박과 벼락이 내려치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경건한 자를 위하여 하늘로부터 이 땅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모습이 이처럼 두렵고 놀랍다는 것입니다. 땅과 인생을 초월하여 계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거하는 핍박당하는 자기 백성을 위해 이런 영광과 능력으로 개입하셔서 도우십니다. 이런 사실에 이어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개입이 결국은 자신의 대적을 흩으신 일이었다는 것을 다음과 같이 알리고 있습니다. 15절입니다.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사람이 화살을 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가 계신 하늘에서 번개를 화살 삼아 다윗의 대적들에게 쏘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늘에 계시면서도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으로 다윗의 대적들을 흩으셨다는 것이죠. 16절입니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코끼름으로 말미암아 물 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의 호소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의 대적을 책망하시니까 하나님의 격렬한 진노로 인해 깊은 물의 바닥이 나타나고 세상의 터, 곧 세계를 지탱하는 근본과 토대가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핍박받는 성도를 위해 그의 대적에게 진노하시고 벌하시는 것이 이처럼 두렵다는 뜻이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 육신의 눈에 보이게 이적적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강력한 영적 세력에 에워싸여 항상 시험과 유혹과 억눌림을 당하는 자에게는 이런 세력들로부터 어떤 형태로든지 구하시고 보호하시는 것 자체가 사람의 차원을 넘어선 능력으로 도우시는 일이라는 뜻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로서는 보지도 알지도 못하지만 사실이 그렇다는 말입니다. 도단성을 포위한 아람 군대를 두려워하는 사환을 보고 엘리사가 하나님께 그 사환의 눈을 뜨게 해주시도록 기도하자 그 사환은 온 산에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히 진쳐 있으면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것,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17절에서 다윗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초월적인 영역인 그곳에서부터 손을 내밀어 땅의 역사에 개입하셨는데 그 일이 무엇이었느냐 하면 나를 많은 물에서 건져내신 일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물, 곧 거대한 세력, 도저히 거스를 수 없는 힘, 감당할 수 없이 크고 거대한 무엇입니다. 다윗이 대적으로부터 이런 위험을 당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물에서 건져내시듯이 구해내셨다는 겁니다. 이처럼 다윗은 17절까지 자신이 겪은 지난날의 일들을 시적 표현들을 사용해 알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18절부터 20절까지에서는 직접적으로 그 사실을 설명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핍박당하는 경건한 자를 위하여 이 땅의 일에 개입하시되 육신을 입은 우리로서는 짐작할 수조차 없을 만큼 격렬한 진노와 크신 권능으로 도우신 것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바로 다윗 자신을 강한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신 일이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18절입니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 이런 권능으로 도우신 이유는 다윗을 미워하여 핍박하는 대적이 다윗보다 강한 자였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대적들이 다윗보다 강했기 때문에 다윗은 그들의 핍박 앞에서 가난한 자일 수밖에 없었고 오직 위에 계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며, 가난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의 호소와 간구를 들으시고 이렇게 응답하신 것입니다. 19절입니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환난과 재앙의 날에 나보다 강한 대적이 나에게 닥쳐들었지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힘없고 가난한 내가 의지할 반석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직 가난하고 연약한 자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경건한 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이렇게 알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20절입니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나로 하여금 이 옥죄는 환난에서 이끌어내어 넓고 광활한 곳에 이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방에서 나를 우겨싸는 대적의 핍박 속에서 숨조차 쉬기 어려웠지만 답답해서 가슴을 치며 부르짖어 호소한 날들이 하루 이틀 아니고 숱하게 많았지만 어느 날 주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옥죄던 그 모든 것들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넓고 광활한 곳에 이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와 같이 행하신 이유에 대해 다윗은 밝히기를 그가 나를 기뻐하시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힘없고 가난한 자가 하나님을 향해 그 사정을 호소하며 은혜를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의 부르짖음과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이런 처지에 있는 다윗을 도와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다는 뜻입니다. 더 근본적으로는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행하시는 일이라는 말입니다. 어떤 누가 하나님께 강요해서 행하신 것이 아니라 다윗이 이런 은혜를 입을 만한 선을 행해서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다윗 그를 기뻐하신 까닭에 베푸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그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고 그 기뻐하신 뜻에 따라 선택된 우리를 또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